네, 안녕하세요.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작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일 층 주차장 모습을 보시고요. 네, 이렇게 주차 차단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그리고 이 층 주차장, 예, 이 층 주차장, 그 다음에 일 층 주차장. 예, 여기는 이제 세대 우편함이 있고요. 또 여기서 이제 나가시면은 바로 이제 도화 아이씨, 경인고속도로 도화 아이씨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다음에 일 층 주차장 모습이고요. 예, 이쪽으로 이제 또 지하 주차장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지하 주차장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하, 지하 주차장이고요. 이렇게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십니다. 그러시면 지하 주차장까지 보셨고요. 한번 올라가셔서 이제 세두, 세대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하는 이제 지하 이 층까지 예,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세대로 올라갈게요. 네, 위로 올라왔습니다. 네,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 작품 현장. 네, 천백사 호 직영 실매물이고요. 총 열다섯 개 층 육십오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한 층에 다섯 개의 호실씩 돼 있고요. 오늘은 D타입인 천백사 호 직영 실매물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바닥부터 보겠습니다. 예, 바닥은 이렇게 그레이 색상의 포세린 타일로 이쁘게 마감을 해놨고요. 네, 오른쪽 편으로는 이렇게 삼 단 키높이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신발 수납 공간이 예, 충분해서 사 인 식구, 네, 신발짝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예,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우산과 이렇게 신발을 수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바닥에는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들 안쪽으로 좀 넣어주시고요. 네, 일괄소등 있습니다. 일괄소등 하시면은 버튼 하나로 이 집 전등이 예, 전체 이제 소등, 점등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삼 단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바닥이 다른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 폴리싱 타일을 좀 가끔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 거실 모두 고급 강마루인데 이렇게 헤링본 스타일로, 네, 이렇게 보시면 무늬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걸 이제 헤링본 시공이라고 합니다. 마루를 네, 헤링본 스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네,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이 타입은 거실이 큰 거 좀 찾는 분, 예, 요 타입 봐주시고요. 네, 천장 조명 굉장히 화려하죠. 그 다음에 매립등으로 이렇게 보조등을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쭉 우물형 천정 안쪽으로 이렇게 무드등까지 네, 설치를 해놨습니다. 네, 천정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예, 위쪽으로 요 전열 교환기입니다. 공기순환기고요. 네, 뭐 집안에 이제 환기시킬 때 그렇게 공기 순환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앞쪽이 이제 대로변이라서 뭐 막힐 염려도 없고 뻥 뚫려 있는 불을, 뷰를 자랑합니다. 지금 이렇게 차가 다니는데도 이게 이중 페어 유리로 되어 있어서 소음 전혀 들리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파에 앉았을 때 저쪽으로 이제 수봉산이 보여요. 네, 수봉산이 보여서 굉장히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듯한 느낌을 네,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소파에 앉아서 아트 월 바라본 모습이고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이제 폴리싱 타일, 저 요즘 너무 많이 유행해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 비앙코 스타일의 네, 타일 썼고요. 네, 코콤 인터폰, 그 다음에 린나이 보일러 온도 조절기, 또 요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제 공기 순환기입니다. 보시면은 네, 필터 청소 버튼도 있고 취침 모드, 자동 모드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 앞에 있는 식탁은 디피 용품이고요. 요 식탁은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인테리어에 맞게 이제 식탁을 여기에 이제 갖고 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 네, 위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예, 상부장은 화이트 색상, 그 다음에 하부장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카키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도장 제품이에요. 도장 제품은 잘 이게 벗겨지지도 않고 이렇게 고급 자재이기 때문에 예, 주방 이제 가구 중에서는 가장 최고급 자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도장으로 된 하부장, 상부장 사용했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삼 구 전기 레인지, 이 밑으로 이제 전, 전자레인지 자리가 있고요. 조금 좀 주방이 좀 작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 있을 것 같네요. 이제 주방 살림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런데 보통 요즘 이제 배달시켜 먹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포장해서 이제 주방일 많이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주방이 또 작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시고, 예, 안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예, 안방 천장에는 예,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에 최신 엘이디 등, 그리고 안방 이 앞쪽으로 여기다 이제 뭐 화장대 같은 거 놓으셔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예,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했고요. 예, 벽면과 예, 타일 마감 한번 보시고요. 네, 샤워기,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욕실 수납장입니다. 네, 안방 보셨고요. 이번엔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닥 고급 강마루 시공했고요. 천정 최신 엘이디 등, 그리고 벽면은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예, 연한 그레이 색상의 벽지입니다. 예, 예, 다용도실 바닥 마감이고요. 타일. 예, 다용도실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크기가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고, 예, 이쪽으로 예, 뭐 이렇게 물건 같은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 보셨고요. 네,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다용도실이 달려 있고요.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사이즈는 자막으로 참고하시고요. 네, 최신 엘이디 등. 예, 여기 벽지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브라운 색상, 옅은 브라운 색상의 파스텔 톤으로 예, 벽지를 마감했습니다. 예, 그리고 정사각형 모양의 여기 다용도실, 예, 보일러실인데요. 이 보일러실 안쪽으로 이제 세탁기 넣으시면은 요 공간이 살아나기 때문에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사용했습니다. 네, 메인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메인 욕실이고요. 예, 바닥, 벽 타일 마감 보시고요. 그다음 변기 위쪽으로 수납장, 그 다음에 해바라기 샤워기, 예, 코너 선반장 설치되어 있고요. 예, 세면대 요 밑으로도 이제 수납장이 달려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예, 거울이 달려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이제 리뷰를 했고요. 예, 작품 현장 같은 경우는 예, 낮은 입주금으로도 낮은 입주금으로도 진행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예, 그래서 너무 입주금 적으시다고 망설이지 마시고요. 예, 모현범 팀장에게 문의하시면은 뭐 사소한 거 하나라도 문의 주세요. 그러시면 제가 뭐 정말 뭐 성심성의껏 정직하게 한번 답변 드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청담주택 모현범 팀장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